오늘은 진리의 공동체, 진리의 공동체라는 제목으로 우리 하나님 말씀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어 구원받은 성도들에게는 진리가 임하고 또 진리의 영이신 성령님이 임하시기 때문에 그 진리로 인해서 자유하게 된 사람들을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이렇게 부르는 겁니다. 근데 이 자유가 자유가 되려면 이 자유를 가지고 진리를 선택할 때 비로소 자유가 자유된다. 우리에게 자유가 주어졌다고 해서 진리 아닌 다른 것들을 선택하게 되면 그 선택한 것 때문에 묶이기 때문에 자유를 박탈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자유를 가지고 진리를 선택한다. 또 진정한 자유됨을 선택한다 할 때 그 자유가 온전히 자유가 된다는 겁니다. 그래서 피조물은 아무것도 묶이지 않을 때 자유로운 존재가 될 수 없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피조물의 한계입니다. 그래서 아무것도 묶이지 않고 간섭받지 않을 때, 홀로 있을 때 자유로운 존재는 창조주밖에 없어요. 그래서 피조물은 창조주에게 묶일 때에만 온전히 자유롭다. 여러분들이 그래서 창조주에게 묶이지 않고 하나님에게 묶이지 않고 진리에 묶이지 않으면 반드시 다른 것에 묶이게 돼 있습니다. 왜냐하면 피조물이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하나님에게 묶이지 않고 다른 것에 묶이면 그 순간 자유를 박탈당하기 때문에 자유로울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반드시 창조주에게 묶이고 진리에 묶여야 된다. 이것이 피조물의 한계성이고 피조물의 온전한 자유라 하는 겁니다. 근데 우리가 진리에 묶인다고 할 때 진리가 뭔가, 이 진리의 폭이 너무 넓죠. 왜냐하면 우리의 생각과 이성, 우리의 경험을 넘어가기 때문에 우리가 진리가 뭔가를 다 알 수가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뭐가 진리이고 뭐가 비진리인가 인간이 혼동할 것을 아시고 이 진리를 우리에게 다 계시를 해주셨는데 그 계시의 핵심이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이십니다. 진리는 우리 주님이 진리세요. 그분의 모든 것이 다 진리죠. 그래서 성경은 이 진리 되신 주님을 굉장히 다양한 스펙트럼으로 우리에게 소개를 하고 있는데, 성경을 펴자마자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셨는데 그분이 뭘로 창조하셨느냐? 말씀으로 창조하셨다 하고, 또 요한복음에서는 태초에 계셨던 말씀이 우리 주님이셨다 하는 것을 소개함으로 진리 되신 주님은 말씀이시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시죠. 그러니까 우리 주님은 진리이신데 태초부터 계셨던 로고스, 그 말씀이신 진리이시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말씀하시되 가라사대 빛이 있으라 하면 빛이 있고, 뭐 해달 별이 있으라 그럼 해달 별이 생겨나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은 말씀하시고 명하시고 말씀 되신 우리 주님이 시행하셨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그 태초에 계셨던 말씀이신 주님이 우리에게 오셔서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고 은혜와 진리가 충만했다. 그 육체 안에 신성의 모든 충만과 은혜와 진리가 육신으로 거하셨다 하는 것을 우리에게 계시해 주신 거죠. 또 요한복음에 보시면 우리 주님은 또한 빛이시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진리이신데 빛 되신 진리라 하는 것은 모든 진리 아닌 것들을, 그 거짓들을 밝히 드러내시는 진리이시다. 그래서 그분은 빛이시다 하는 거죠. 뭐 빛은 당연히 그 속성상 어둠을 다 밝히 드러내죠. 그래서 빛에 속하지 않은 모든 어둠에 속한 것들은 빛이 비춰졌을 때 도망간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바퀴벌레가 불을 탁 켜면 이렇게 쫙 도망가잖아요. 그 빛에 속하지 않은 사람들은 다 어둠으로 도망가는 겁니다. 그래서 진리 되신 주님이 비춰졌을 때 도망가는 사람들은 어둠에 속한 사람들이라 하는 거죠. 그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주님을 만났을 때 뭐라고 기술되어 있냐면 낮에 해보다 더 밝은 빛으로 인해 눈이 멀었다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진리 되신 주님이 빛 되신 주님이신데 그 빛이 어찌나 밝던지 낮에 해보다 밝아서 눈이 멀었다는 거예요. 그 인간은 눈 건강에 좋은 그 빛이 있는데 그게 햇빛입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새벽 예배 끝나고 기도 끝나고 집에 갈 때 이렇게 아침에 햇빛이 뜨잖아요. 제가 그걸 이렇게 봅니다. 햇빛을 보면서 걸어가는데 5초에서 10초 보기 힘들어요. 근데 아침 햇빛은요 굉장히 약한 햇빛이에요. 강하지 않습니다. 그래서 5초 정도 이렇게 눈 뜨고 볼 수 있는데 깜빡깜빡 하면서 그렇게 한 5번을 제가 보고 갑니다. 왜냐하면 눈에 좋은 빛이 거기에 다 들어있어서 그래요. 자연 빛에 다 들어있기 때문에. 근데 낮에 정오의 햇빛 보시면 여러분 1초도 보기 힘들어요. 그러면 눈이 망가집니다. 낮에 정오 햇빛은. 그래서 저는 이제 아침 햇빛만 주로 보는데 낮에 빛은 망막을 손상시킬 정도로 굉장히 밝은데 그 빛보다 밝은 빛이 우리 주님의 빛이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사도 바울이 그 빛을 순간적으로 보고서 눈이 멀게 됩니다. 그래서 그 정도로 밝은 빛이 진리의 빛이신 우리 주님이시라 하는 거죠. 또 성경에 보시면 그분은 또한 하늘에서 내려온 만나시다, 곧 생명의 떡이시다 이렇게 계시를 하고 있습니다. 주님이 요한복음에서 너희 조상들 광야에서 만나 먹었는데 그 만나를 공급한 거 모세가 아니라 하나님이셨다 이렇게 기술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떡이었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늘에서 내려온 떡인데 하늘에서 내려서 세상에 생명을 주는 떡이었다 하는 것을 말씀하셨고, 예수님 또 자신에게 내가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광야에서 내렸던 만나 그거 나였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만나 안에 우리 주님이 응축돼 있었다는 겁니다. 주님이 주시는 생명, 주님이 주시는 말씀, 그것이 만나 안에 응축돼 있어서 너희 조상들은 나를 먹고 광야에서 생존한 거다. 근데 진정으로 하늘에서 내려온 생명의 떡이 바로 나다. 너희들은 나를 먹고 내 피를 마셔야 된다 하는 것을 주님이 계시하신 거죠. 그래서 나는 생명의 떡이니 내게 오는 자는 결코 주리지 아니할 터이요 나를 믿는 자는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라 말씀하심으로 그분이 감추인 만나이시고 영원히 목마르게 하지 않는 생수이시다 하는 것을 말씀하신 겁니다. 무엇보다 주님은 자신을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다 이렇게 말씀하심으로 진리의 속성들을 알려주셨죠. 그 길이라는 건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중요한 개념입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은 죄인의 길에 서지 않는다, 악인의 길을 따르지 않는다. 그러니까 길이 어디로 향하고 있느냐가 자신의 운명을 결정할 것이기 때문에 길이라는 개념이 굉장히 중요한데, 주님이 당신이 길이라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the way라고 하심으로 유일한 길이다 이렇게 말씀하신 겁니다. 또 도마는 주님이 어디 가신다고 하니까 도대체 어디로 가시는지 우리가 알지 못하는데 우리가 어떻게 안다고 자꾸 얘기하십니까? 이렇게 물어보죠. 뭐 방향이라도 알려주든가 어디 간다고 구체적으로 찝어주든가 지도라도 주든가 하셔야 우리가 알죠. 이렇게 얘기한 거죠. 그래서 그때 주님이 내가 곧 길이다 이렇게 얘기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길을 알려주는 게 아니고 내가 너에게 길을 알려주러 온 거 아니다. 길을 주러 왔는데 내가 곧 길이다. 나는 너희들에게 나를 주러 왔다 하는 것이죠. 그래서 나로 말미암지 않고는 아버지께로 올 자가 없다. 나를 통해서 와야 된다 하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이 그토록 중요하게 여기는 길, 그 길이 바로 주님이시라 하는 것을 계시하신 거죠. 그러니까 이게 현대의 다원주의 시대를 살아가는 사람들에게는 정면으로 부딪히는 말씀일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지금은 다원성이 굉장히 중요한 시대잖아요. 너만 옳은 게 아니고 나도 옳지. 네 생각만 중요한 게 아니고 내 생각도 중요하지. 뭐 이렇게 폭넓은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괜찮은 사람, 뭐 존경할 만한 사람. 근데 하나만 고집하면 그건 꼰대, 뭐 이렇게 되는 시대가 우리가 사는 시대이기 때문에 유일한 길이라고 하면 결코 환영받지 못할 말입니다. 근데 주님은 자신을 I am the way라고 소개하심으로 나밖에 없어, 이렇게 배타적인 말씀을 하셨다는 거죠. 근데 어떻게 보면 그건 당연한 겁니다. 진리이기 때문에 그거밖에 안 되는 거예요. 진리가 다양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근데 요새는 하나만 얘기하면 죽일 놈이 되죠. 그래서 사람들이 기독교를 미워하는 겁니다. 그래서 산 정상으로 올라가는 것, 정상이 진리라고 한다면 정상으로 올라가는 길은 여러 갈래가 있다고 자꾸 주장하는 거예요. 그래서 천주교에도 길이 있고 이슬람에도 길이 있고 다 통한다는 거죠. 모든 종교는 결국 하나의 신을 이름만 다르게 부르는 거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아닙니다. 하나님 외에 모든 다른 종교들이 말하는 건 사탄이에요. 그건 신이 아니에요. 세상 신이죠. 하늘에 계신 신이 아니죠. 다 하나님이라는 거 아주 극악한 비진리입니다. 그래서 하나의 진리를 거부하려는 정신적인 흐름이 다원주의고 포스트 모던의 덕목이죠. 우리 주님은 다 거부하신 거예요. 나만이 길이다. 산으로 올라가는 길, 그게 뭐가 됐든지 간에 그 길은 나밖에 없다. 올라가든 내려가든 거쳐가든 평지로 가든 오직 나밖에 없다는 거예요. 근데 인간 스스로는 그 길을 찾기가 너무 어려운 거예요. 자연 만물에 하나님은 자신의 신성을 계시하셨지만 그것 가지고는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다 정도만 알 수 있을 뿐이지 주님을 찾을 수는 없습니다. 그래서 산 정상에 계시지 않고 우리에게 내려오신 거예요. 찾을 수 있도록 친히 보여주셨다는 거죠. 그분이 우리 주님이세요. 그래서 그 길을 찾을 수 있게 친히 내려오셨다. 니들이 알아서 올라와 이렇게 하신 것이 아니고 당신이 친히 우리에게 내려오셨다는 겁니다. 그래서 유대인들은 이 길을 거부하고 진리 되신 주님을 십자가에 못 박은 거죠. 그래서 오늘날도 사람들은 주님을 다 거부하고 버립니다. 대놓고 버리는 게 아니에요. 유대인들도 이스라엘 사람들도 주님을, 하나님을 대놓고 버려서 망한 거 아닙니다. 하나님도 섬기면서 동시에 다른 것도 받아들였기 때문에 망한 거죠. 오늘날도 마찬가지죠. 다원주의라는 거, 하나님, 그러니까 예수 그리스도 플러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믿으면 좋지. 다른 것도 인정해줘야지. 왜 너희들은 그렇게 독선적이야? 하는 세상의 평가를 교회가 못 견디는 거예요. 그러니까 근사하게 보이려고, 괜찮고 젠틀한 사람처럼 보이려고 교회가 진리에 물을 타는 거죠. 그게 배도입니다. 별거 아니에요. 사람들 눈치 보는 게 결국 배도로 가는 거예요. 그래서 교회가 요새 강조하는 건 진리가 아니고 사랑이죠. 사랑을 엄청나게 강조합니다. 당연히 사랑 중요하죠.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니까. 그런데 사랑은 진리 안에 있을 때만 의미가 있습니다. 진리 밖에 있는 사랑은 그건 사랑 아니에요. 그 이상한 거예요. 그래서 교제하고 위로하고 사랑하고 나누고 아름다운 교제 있는 거 좋은데 그런 거 하면 좋은 교회라고 자꾸 착각하시는데 진리 없는 교제와 나눔과 아름다움과 사랑은 다 헛된 거예요. 그건 악마적인 겁니다. 사탄이 그걸 우리에게 자꾸 속삭이는 거예요. 사랑이 중요하지, 서로 용납하고 교제하고 얼마나 아름답냐. 근데 진리를 쏙 빼놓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지 않으면 다 헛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 없는 사랑, 진리와 함께 기뻐하지 않는 사랑은 전부 다 파괴적이에요. 그래서 진리를 무시하는 사랑은 그리스도를 무시하는 사랑이고, 진리를 강조하느라 진리를 버린다. 사랑을 강조하느라 진리를 버리는 것은 결국 예수 그리스도를 버리는 겁니다. 그래서 이 유혹들, 그래서 마귀는 지금도 호시탐탐 이 진리를 비트는 거예요. 그래서 뱀이 꾸불꾸불 가잖아요. 왜곡시키는 거예요. 꾸불꾸불하게 가게 만든다. 직선으로 가지 못하게 만든다. 진리의 길을 가지 못하게 만든다는 겁니다. 그분이 또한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라고 그러셨죠. 모든 생명은 우리 주님에게로부터 난 겁니다. 그래서 주님이 빠지면 생명은 없는 거예요. 영적 생명뿐만 아니라 이 세상의 어떤 생명도 우리 주님을 떠나서는 존재할 수 없습니다. 만물은 주님으로부터 창조되었기 때문에, 주님에게로부터 났기 때문에, 또 주님으로부터 말미암고 결국 주님께로 돌아가기 때문에 주님 없으면 만물은 존재할 수 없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따르는 주님이 이토록 놀라운 진리의 주님이시라 하는 걸 우리가 기억하고 그 진리를 수호하는 싸움을 우리가 해야 된다는 거죠. 근데 오늘 본문 7절 보시면 너희가 다름질을 잘 하더니, 그 진리의 다름질을 잘 하더니 누가 너희를 막아 진리를 순종하지 못하게 하더냐, 이렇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놀라운 진리 되신 주님을 따르는 신앙을 막는 세력이 있다는 거죠. 근데 그 진리를 막도록 권면하는 자들은 너희를 부르신 이에게서 난 것이 아니니라. 바울은 이렇게 책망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진리를 막은 자들이 누구냐? 유대에서 온 율법주의자들인데, 그러니까 진리를 막은 또 하나의 세력은 유사 진리였다는 거예요. 왜 유사 진리냐면 그 유사 진리가 성경에서부터 왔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마귀가 하는 일이 이거죠. 성경 말씀을 비트는 거예요. 그래서 하와에게 태초부터 했던 일이 이거죠. 하나님이 정말 동산에 있는 모든 나무 실과 먹지 말라 그랬어? 이미 비튼 거죠, 질문이. 선악과만 먹지 말라 그러고 나머지는 다 먹으라고 했는데 질문 자체를 한번 꼰 겁니다. 야, 하나님 진짜 나쁘지 않냐? 어떻게 다 먹지 말라 그럴 수가 있느냐? 그러니까 하와가 나름 또 진리의 수호의 싸움을 하느라고 발끈하죠. 아니거든. 저거 하나만 먹지 말라 그랬거든. 근데 거기서 이미 하와도 섞이는 거죠. 먹으면 죽을까 염려가 돼서 먹지 말라 그랬다. 그러니까 이게 마귀가 하는 일은 항상 이런 겁니다. 말씀을 읽지 못하게 하는 게 아니에요. 읽어도 이상하게 읽게 만들고 이상하게 의미를 찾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제가 QT 하지 말라 그랬잖아요. 모든 교회들은 다 QT를 합니다. 혼자 콰이어트 타임 얼마나 좋습니까? 조용한 시간에 하나님의 말씀, 성경을 이렇게 쫙 묵상하면서 적용점 찾아가지고 오늘은 이렇게 이렇게 살자. 그렇게 됩니까?
알면 돼요? 근데 큐티를요 꼭 자기 수준에 맞게 해석을 합니다. 그러니까 말씀을요 자기 멋대로 해석하고 난도질해요. 하나님 큐티하지 말라 그랬어요, 저한테. 좋은 거 아니라고. 항상 말씀드리지만 내가 말씀 읽으면 안 된다 그랬죠. 말씀이 나를 읽어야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좌우의 날선 검이 돼서 나를 갈라야 돼요. 근데 우리는 콰이어트 타임이라고 큐티한다 그래서 내가 말씀을 다 갈라놓습니다. 이건 이렇고 이건 저렇고 잘 알지도 못하면서 혼자 묵상이랍시고 하는데 결론이 이상한 거예요. 그렇게 해가지고 그걸 또 지키려고 힘쓰고 애쓰는데 한 3일 했더니 안 돼. 그리고 그냥 끝나는 거죠. 그래서 말씀을 자의대로 해석하면 안 되고 반드시 정통 교리대로 해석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교리가 중요한 겁니다. 근데 초대교회의 성도들이 진리에 순종하지 못하도록 막은 것이 유사 진리, 그 율법이에요. 성경에 써 있는 거, 하나님께로부터 나온 거. 이게 어찌나 강력했던지 초대교회 기둥이었던 베드로마저도 이 율법주의 때문에 이방인들 앞에서 외식을 했을 만큼, 그래서 바울에게 책망을 들었을 만큼 강력한 도전이었고 힘을 가지고 있었던 것이 이 유사 진리라는 거죠. 그래서 성경에서 나왔다고 하나님의 말씀이라고 무조건 맹신하면 안 되는 게 해석이 중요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 진리가 정말 참된 진리라면 진리는 특징이 있어요. 그 진리는 우리에게 자유를 줘야 돼요. 왜냐하면 주님이 말씀하시기를 진리가 너희를 자유케 하리라. 전제는 뭡니까? 진리를 알지니. 진리를 먼저 올바로 분별해서 알아야 되고, 그 알았다면 그 진리가 우리를 자유케 해야 돼요. 근데 그리스도인들이 성경을 아무리 큐티를 많이 하고 알아도 그 진리가 나에게 자유를 주는 게 아니라 결국 율법주의적으로 해석을 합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렇게 해야지. 그러다가 결국 자유를 박탈당하죠. 점점 더 눌리기만 하는 거죠. 그럼 그건 진리가 아닌 거죠. 참된 진리는 우리를 속박으로부터 해결해줘요. 그래서 시간이 오래됐는데 이 진리의 속박 때문에 나도 괴롭고 남도 괴롭히는 분들은 진리를 잘못 알고 있는 겁니다. 남을 괴롭힌다는 건 남을 판단한다는 거예요. 남을 정죄하고 비난하고 판단한다. 그리고 내가 좀 잘하면 남을 깔본다. 내가 좀 못하면 눌린다. 이거는 속박이지 자유가 아닙니다. 그러면 진리를 잘못 이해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 알고 있는 게 진리가 아니라는 거죠. 왜 이렇게 됐느냐? 참된 진리가 속박으로부터 우리를 해방시키고 자유를 주는 것만 알아도 이게 진리인가 비진리인가를 알 텐데, 교회가 왜 이 진리를 옳게 분별하지 못하느냐? 효율성과 실용주의를 자꾸 따라가서 그래요.
그리고 유행을 따라가서 그렇습니다. 당연히 목회자에게 책임이 있는 거죠. 오늘날 교회가 무엇이 진리인가에 관심을 두기보다 무엇이 목회하는데 더 효과적인가에 관심이 더 많아요. 이건 뭐 목회자로서 굉장히 큰 유혹이고 함정이죠. 그래서 어떻게든 성도들을 모을 수만 있으면 어떤 방법이라도 다 끌어온다는 거예요. 바울이 그걸 뭐라 그랬느냐? 모든 교훈의 풍조에 밀려 어린아이와 같이 요동하는 현상이다. 이렇게 바울이 진단을 했습니다. 그러니까 유행에 따라가고 효율성을 따라가니까 교회가 결국 어디까지 가느냐? 배도까지 가는 거예요. 이거 하면 사람들이 모인다더라. 뭐 이렇게 되는 거죠. 근데 유행은 말 그대로 그 짧은 인기를 얻은 뒤에 한순간에 사라지는 겁니다. 그게 유행이에요. 교회가 유행에 굉장히 민감합니다. 희한하게도. 그래서 그 유행했던 것들이 있잖아요. 어떤 때는 뭐 야베스의 기도 뭐 어쩌고 저쩌고 이렇게 하고, 어떨 때는 또 목적이 이끄는 삶 뭐 이런 게 유행을 하기도 하고, 뭐 이런저런 컨퍼런스가 또 막 등장하죠. 전도법만 해도 여러분 얼마나 많습니까? 무슨 진돗개 전도법, 고구마 전도법, 뭐 전도 폭발, 태신자 전도법, 이슬비 전도법, 뭐 각설이 전도법도 있대요. 품앗이 전도법도 있고, 낙타 전도법도 있고, 파워 전도법, 건강 전도법. 아무튼 무슨 전도법이 그냥 엄청 많아요. 여러분 인터넷 가가지고 기독교 교회의 전도법 종류 이렇게 쳐보세요. <laughs> 엄청나게 나옵니다. 아무튼 온갖 종류의 전도법이 유행 타고 나타났다 사라지는 걸 반복하는 거예요. 왜 이렇게 돌고 도는지 아십니까? 교회가 진리에 기반해서 움직이지 않고 유행 따라 마케팅 따라 움직여서 그래요. 문제의 핵심은 뭐냐? 진리 대신, 교회의 머리 대신 주님을 잊어버렸다는 거죠. 그건 이미 우리가 다 안다는 거예요. 진리는 뭐 뻔한 거 아니냐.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십자가에서 죽으셨고 우리 죄를 위해서 죽으셨고 그분이 3일 만에 다시 살아나셨고 그분이 다시 오신다. 뭐 그거면 진리 다 안 거지 뭘 더 아느냐. 이런 태도들을 가지고 있는 거죠. 여러분들이 양육반에서 양육 받아보니까 여러분들이 아는 진리가 정말 다이던가요? 진짜 그 엄청나게 넓은 태평양 바다 해변에 있는 모래알 한 알만큼도 모릅니다. 우리는. 진리는 그토록 광대한 거예요. 무한한 거예요. 영원한 겁니다. 근데 교회가 진리를 다 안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처음에 양육한다 그랬더니 어떤 분은 뭐 다 아는데 뭐 양육을 또 따로 하냐고 이런 얘기를 하십니다. 그분은 아무것도 모르는 거죠. 모르니까 이렇게 용감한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진리는 무한한 거예요.
근데 그 진리 되신 주님을 알 생각이 없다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교회 안에 오래 있는데 시간이 갈수록 진리 되신 주님과 가까워지지 않는다면 그 교회는요, 머리 되신 주님이, 진리 되신 주님이 머리가 아니신 거예요. 그 교회는 빨리 나와야 돼요. 어떤 공동체든지 간에 그리스도께로 성도를 이끌어가지 않으면 여러분 미련 없이 거기서 나와야 됩니다. 목사 추종하게 만들고 무슨 공동체성만 강화되고 무슨 동호회 모이듯이 성도들끼리만 사랑하고 주님을 사랑하지 않게 만들면 거기서 빨리 빠져나오셔야 돼요. 그 진리의 공동체가 아닌 거예요. 교회는 진리의 기둥과 터입니다. 그게 교회의 정체성이에요. 그래서 교회의 다른 이름이 충만이에요. 진리로 충만해지는 거지 뭘로 충만해집니까? 그래서 올바른 교회는 성도들을 진리로 이끌어가죠. 진리는 예수 그리스도시죠. 불변하는 거죠. 타협할 수 없는 것이고 유일한 겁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동일하시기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은 진리를 끊임없이 공부하고 교리를 탐구하고 성경의 의미를 끊임없이 연구하셔야 돼요. 그래서 어떤 목사님들은 영적인 설교를 하신다고 주석 보는 거, 연구하는 거, 사전 보는 거, 보조자료 공부하는 거, 이걸 아주 우습게 여기시는 분들이 있어요. 그리고 자기는 하나님께 그때그때 말씀을 다 받아가지고 전달한다고 그렇게 쪽지 요만한 거 하나 들고 오시고 본문, 대지 3개 이렇게 딱 써갖고 와가지고 그냥 받아서 설교하신다고 이렇게 자랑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의 기준에 의하면 저는 형편없는 목사입니다. 진짜 설교 못하는 목사예요. 저는. 하루 종일 하는 게 공부인데 그럼 저는 받지도 못해요? 하나님께? 여러분 그런 식으로 설교하잖아요. 3년이면 끝나요. 그때부터는 그분이 쓰는 단어, 그분이 쓰는 예화 다 똑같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성도들은 죽을 맛인 거예요. 저 한 얘기 또 하네 오늘도. 한 예화 또 드네. 아, 단어의 선택이 맨날 똑같네. 지겨워가지고 더 이상 못 듣습니다. 그래서 바울이 디모데에게 뭐라 그랬느냐? 너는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며 부끄러울 것이 없는 일꾼으로 인정된 자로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힘쓰라. 진리의 말씀을 옳게 분별하라는 뜻이 건전한 교리를 올바르게 가르치는 것에 계속해서 길을 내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얼마나 많은 공부가 필요합니까? 또 성경은 성경 자체로 진리가 되는 게 아닙니다. 성경의 의미가 진리가 되는 거예요. 의미를 올바로 파악하지 못하면 소용없어요. 그래서 도올이 나와가지고 성경 해석한다고 엄청나게 얘기하는데 거기 진리가 있습니까? 책까지 냈는데 그 책 읽으면 여러분 거룩해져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진리가 없어요. 왜냐하면 진리의 성령님께서 그 안에 역사하시지 않는데 그분이 그걸 얼마나 옳게 분별하며 얼마나 옳게 해석을 하겠습니까? 안 되는 거예요. 진리는 그렇게 나오지 않는 겁니다. 그래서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주인이세요. 진리 되신 주님이 머리 되시는 거예요. 또 사람들은 교회에 대해서 착각하는 게 있는데 교회의 중심이 담임 목사라고 생각하고 교회를 세우는 게 담임 목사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어떻게든지 유능한 목사 청빙하고 싶어가지고 외국에서 유학했다 그런 사람, 유학하고 박사학위 있는 사람 청빙하고 더 많이 공부한 사람 청빙하죠. 아니, 뭐 그런 사람들이 다 나쁘다는 거 아니에요. 문제는 그런 목사가 온다고 해서 교회가 세워지는 거 아니에요. 교회는 누가 세우느냐? 내가 내 교회를 세우리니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교회는 주님이 세우세요. 교회를 어떻게 사람이 세웁니까? 여러분, 만약에 교회가 목사가 잘해서 세워지고 설교 잘해서 세워지면 그 목사는 질식해서 죽을걸요? 교회가 안 세워지면 어떡할 거예요? 목사가 교회 세우는 거면. 그럼 그 목사는 어떡합니까? 만약에 목사 설교에 사람들의 구원이 전적으로 달려있다? 그럼 그 책임감 때문에 그 무게에 짓눌려 죽을 겁니다. 설교하는 목사는. 구원은요, 철저하게 하나님의 기쁘신 뜻에 달려있어요. 때가 되면 하나님이 부르시는 거죠. 근데 그 통로가 목회자일 뿐인 거죠. 그래서 우리가 할 일은 진리를 수호하는 교회로서 존재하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공로가 있는 게 아니에요. 그래서 주님은 너희는 어떤 존재가 되기를 원한다 그러셨잖아요. 진리를 수호하는 공동체로, 교회로 존재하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적그리스도가 등장하기 전에 먼저 배도하는 일이 있겠고 그러잖아요, 바울이. 그리고 나서 불법과 멸망의 아들이 온다. 그 배도는 이미 완성됐죠. 그리고 양과 염소는 이미 갈라졌죠. 여러분, 그 적은 무리됨을 기뻐하셔야 됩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적은 무리에게 주어져요. 다수에게 주어지지 않는다고 성경이 분명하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적은 무리 된 것을 여러분 기뻐하셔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진리의 수호를 위해서 싸우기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진리를 지키는 그 순결한 교회로 존재하는 일에 여러분 열심을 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우리를 부르신 주님이 진리 되신 주님이시기 때문에 지극히 거룩한 진리 위에 여러분들의 믿음과 마음을 두시고 세우셔서 진리 없는 사랑, 진리 없는 평화를 거부하시고 거짓 종교를 거부하시고 진리를 수호하는 영광스러운 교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